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명분 없는 전쟁을 일으켜 우크라이나를 파괴하고 있는 푸틴을 향해 유럽 국가들이 전례 없이 원팀으로 대응하고 있는 가운데 국제 해커 집단 어나니머스가 러시아의 사이버 전쟁을 선포하고 러시아의 군사 기밀까지 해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나니머스는 러시아와의 사이버 전쟁을 선포한 지 하루 만에 러시아 정부 및 국영 언론에 대해 공격을 감행했고 러시아 대통령실 공식 사이트인 크렘린궁 사이트를 다운시켰습니다. 이어 러시아 국방부 웹사이트를 마비시키고 데이터베이스를 탈취하는 데 성공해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때 군수를 지원한 벨라루스의 무기 제조업체의 이메일을 유출시켰습니다. 러시아 국영 티비에서는 갑자기 우크라이나 노래가 흘러나왔는데 이것도 어나니머스의 해킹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국영방송인 알티뉴스의 웹사이트를 해킹한 것도 자신들이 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어나니머스란 해커와 행동주의자의 합성어로 이 해킹 그룹은 그동안 정치적, 사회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해킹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자 해킹으로 러시아의 군사기밀을 탈취해 전쟁의 승패에 영향을 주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러시아가 일으킨 이 전쟁은 이제 미사일과 공중폭격, 지상군 투입의 전형적인 재래식 공격에 이어 사이버 공격까지 더해진 이십일 세기 전쟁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침공 전에 이미 우크라이나 정부 기관에 연쇄 디도스 공격을 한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데요. 지상전에서 난항에 빠진 푸틴은 결국 사이버전에 역량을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쟁 전부터 주요 기관의 디도스 공격을 받은 우크라이나는 다급하게 한국의 아이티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한국은 이미 러시아의 해킹 공격을 성공적으로 막아낸 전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한 우크라이나 대사는 대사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지를 표명한 한국 정부에 사의를 표하고 첨단 기술 선진국인 한국이 우크라이나의 사이버 보안 역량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 당시 러시아가 배후로 여겨지는 해커 그룹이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 사이트를 공격했습니다. 러시아는 부인했지만 이러한 사실은 이천이십 년 시월 미국 법무부가 공개한 공소장에도 나와 있습니다. 당시 러시아 해커 여섯 명이 아이오씨와 평창올림픽 조직위원회 후원기업 등의 해킹을 시도했고 러시아가 이 같은 해킹을 시도한 이유는 아이오씨가 이천십사 년 소치 올림픽 집단 도핑 조작으로 러시아 대표팀을 제재하자 올림픽 운영을 방해하려 했다는 것이 미국 법무부의 분석이었습니다. 당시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의 인증 및 디비 서버가 파괴되면서 수송과 선수촌, 유니폼 관리 서비스 등이 차질을 빚기도 했지만 한국은 뛰어난 아이티 기술로 밤샘 복구 작업 끝에 조기 정상화를 완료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우크라이나는 IT 강국 한국에 러시아의 사이버 공격을 막을 보안 기술을 지원해 줄 것을 호소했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의 통신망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공격으로 마비된 자국 통신망을 보완하기 위해 일론 머스크에게도 손을 내밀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전 세계에 최초로 실시하고 있는 스타링크 위성 우주 인터넷 서비스를 우크라이나가 쓸 수 있도록 해달라고 부탁한 것입니다. 러시아의 침공으로 우주 인터넷의 중요성이 새삼 부각되고 있습니다. 지상의 중요 통신시설이 전쟁으로 파괴되더라도 위성을 통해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가 가능하다면 통신이 마비될 일은 없기 때문입니다. 머스크는 우크라이나의 제안을 받아들여 현재 우크라이나 상공에 더 많은 우주 인터넷 위성들을 투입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도 이미 우주위성 사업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한화그룹은 삼억 달러를 투자한 우주인터넷 서비스 기업 원웹을 통해 올해까지 총 육백사십팔 기의 위성을 쏴 전세계 우주인터넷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용감한 저항을 목격한 전 세계가 이 나라를 돕기 위해 성금을 모으고 있는 가운데 한국도 적극적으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우크라이나 국민과 난민들을 돕기 위해 일천만 달러를 인도적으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유엔 난민기구에 따르면 난민은 이미 약 사백만 명에 이르고 이들은 주변국인 헝가리, 루마니아 등으로 이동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한국은 국내에 체류 중인 우크라이나인들을 위해 전격적으로 중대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현지 정세가 안정화할 때까지 국내에 체류 중인 우크라이나인들에게 인도적 특별 체류 조치를 무기한 시행하기로 한 것입니다. 국내에 체류 중인 우크라이나인은 약 삼천팔백여 명으로 법무부는 학업활동이 끝난 유학생, 최대 구십 일까지만 체류 가능한 단기 방문자 등 기한 내 출국해야 하는 합법 체류자가 체류를 희망할 경우 임시 체류 자격으로 변경해 취업을 허용하도록 했습니다. 이미 체류 기간이 지난 사람의 경우에도 강제 출국을 지양하고 정세가 안정된 뒤 자진 출국할 수 있도록 조치한 것입니다. 한국 시민들의 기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에스엔에스상에 우크라이나 난민을 위한 기부 행렬 인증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한 한국인은 우크라이나 난민을 위해 국제 모금을 진행 중인 스위스 적십자에 일만 달러, 우리 돈 약 천이백만 원을 기부한 영수증을 인증했습니다. 배우 이영애 씨도 기부에 동참했습니다. 일억 원을 기부하면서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게 편지글도 남겼습니다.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던 참전용사의 가족으로서 누구보다 전쟁의 참혹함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으며 죄 없는 아이들이 희생되는 것이 가슴 아프다 라며 진심 어린 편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포노마렌코 대사는 우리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고 가능한 한 빨리 종전을 요구하는 배우 이영애 씨의 서신과 커다란 기부에 무척 감동하고 또 감동했으며 이번 기부금은 침략 피해자들을 위해 쓰인다라고 고마움을 드러냈습니다. 많은 이들의 바람이 전해진 것일까요? 지금 우크라이나 곳곳에서는 전황이 뒤집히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이 싸우지도 않고 항복하는 등 연료 및 식량까지 부족해진 러시아군의 사기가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는 정보가 속속 들어오고 있는데요.
뉴욕타임스는 익명의 미 국방부 고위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어떤 러시아군 부대 전체는 우크라이나의 강력한 저항에 싸우지도 않고 무기를 내려놨고 상당수의 러시아군은 훈련도 제대로 받지 못한 젊은 징집병들로 전투를 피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차량 연료 탱크에 구멍을 뚫는 일까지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러시아군의 분위기가 어떤지를 보여주는 증거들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수도 키예프를 향해 진군하는 탱크와 장갑차 등 러시아군 수송 행렬의 속도가 급격히 느려진 이유가 이러한 러시아군의 상태와 관계가 있을 수 있다고 추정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미국의 상업위성업체 막사는 육십사 킬로미터가 넘는 키예프로 향하는 러시아군의 수송 행렬의 모습이 담긴 위성사진을 공개했는데 이 행렬 가운데 일부는 운행 속도가 느렸으며 일부는 운행을 중단했다는 분석이 나온 바 있습니다. 변화는 러시아 내부에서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현역 의원 세 명이 우크라이나 침공에 충격을 받았고 우리는 이러한 계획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고 밝힌 것입니다. 러시아 의회는 예전부터 푸틴의 꼭두각시로 힘이 없지만 푸틴의 독재가 심각한 러시아에서 현역 의원들이 이렇게 자신의 소신 발언을 하는 것은 아주 이례적인 일인데요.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러시아의 억만장자, 티비 앵커, 스포츠 스타들까지 전쟁을 반대하는 소신 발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푸틴의 무모한 도발은 언제 자기들의 일이 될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유럽을 반러시아 연대로 똘똘 뭉치게 했는가 하면 러시아 내부에서조차 이러한 비난을 자초한 것입니다. 예상과 다르게 점점 수세에 몰리고 있는 러시아와 푸틴의 결말은 어떻게 될지 관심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